이번엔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 극한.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거는 뭐냐면, 이제 다른 레벨의 무한대 빼 다른 레벨 이렇게. 자, x가 지금 x가 무한대로 가는 거야. 그럼 x제곱이랑 x가 있으면 둘 다 무한대로 가긴 하지만 얘가 레벨이 더 세잖아. 그죠? 더 크잖아. 그러면은 얘는 이제 무한대가 되는 거다 이거지. 반대로 뭐 x 빼기 2의 x제곱. 자, 이렇게 뒤에 있는 게 레벨이 더 크다 이거지. 자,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무한대가 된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된다 이거지. 근데 이제 같은 레벨들끼리 있으면 이제 사라지는데, 그러니까 뭐 x제곱 더하기 뭐 2x 빼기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x제곱이 있다 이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은 자, 같은 레벨이 사라지면서 자, 이제 밑에 있는 애가 이제 대장이 되는 거야. 대장이 되면서 그래도 결국은 얘는 이제 무한대가 되겠다 이거지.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미묘한 게 뭐냐면은 이제 이렇게 루트가 있는 2차식 있는 이런 극한, 이런 경우들이 참 이제 애매하더라 이거지. 자, 왜 그러느냐? 자, 이제 이렇게 쓰고, 자, 이거 좀 미리 루트를 씌웠는데, 자, 뭐 x제곱 더하기 뭐 2x 플러스 뭐 100이 있고, 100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빼기 x가 있다 이거야. 그러면 얘는 루트 안에 거는 자, 2차식 안에는 2차식이지만 루트 씌워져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1차식으로 볼 수 있고, 얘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볼 수가 있더라 이거지. 그런데 요 상태에서 요거에 켤레를 곱해보는 거야. 켤레. 자, 이제 요렇게 하고 이제 요렇게 쓸게. 그 다음에 이걸 곱했으면은 분모에도 똑같이 곱해줘야지. 원래는 1이 있는 거지만, 원래는 분모에 1이 있는 거지만, 자, 이제 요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제 얘가 이제 a 빼기 b, a 더하기 b 꼴이니까, 자, 이제 x가 이제 무한대로 가고, 자, 요거는 이제 분모를 따로 써주면은, 자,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00 빼기 x제곱이 되면서 이제 얘는 날아가고, 그 다음에 이제 분모에 있는 거는, 자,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00 플러스 x가 된단 말이야. 자, 그러니까 이제 분자는 2x 플러스 100이 되고 분모는 루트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데, 자, 그러면 이게 결국은 자, 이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인데 이거 켤레를 곱해서 정리를 하니까 어떻게 돼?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된 거지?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은 자, 대장을 찾아라. 분모 따로 대장 찾고 분자 따로 대장 찾고. 그러면 자, 근데 여기는 x제곱인데 루트니까 이건 x로 볼 수 있고 얘도 x로 볼 수 있으니까 두 개 더하면은 2x가 된다 이거지. 그리고 여기는 2x 플러스 100. 근데 어차피 대장은 얘고 대장은 얘니까 그래서 1이 되더라 이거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하자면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 극한은 자, 특히 그러니까 이제 거의 대부분 이제 루트가 있는 이제 형태의 문제다 이거지. 이런 거는 켤레를 곱해서 식을 정리한다. 켤레를 곱해서 식을 정리하는데 정리하다 보면 결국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문제가 된다 이거지. 문제화 시킨다. 그러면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푸는 방식으로 이제 그 분모의 대장, 분자의 대장 찾아서 이제 같은 급이면 이제 개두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풀어주는 게 정석이더라 이거지. 자, 그럼 이제 이 연습 한번 해보자고. 자, 가랑 나. 자, 얘 같은 경우는 자, 켤레 곱하면 자, 요거를 좀 갖다 쓸까? 여기다 요렇게. 그치? 이렇게 하면 좀 더 효율적이잖아? 아, 저 A는 왜 갖고 왔지? 이런 식으로 그냥 따로따로 쓸게. 요 부분은 좀 지우고. 자, 이제 켤레를 곱하는 거야. 무한대로 갈 때. 자, 이제 켤레를 곱했다 치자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원래 1이 있는 거, 여기 원래 1이 있는 거잖아. 그죠? 곱하기 이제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똑같이 하면 자, 제곱에서 제곱 빼면은 x제곱 더하기 3x 빼기 x제곱이 되고, 여기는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x가 되고, 자, 그럼 여긴 분모가 어떻게 돼? X 더하기 루트 x제곱은 이제 x로 보니까 이제 요거 2x라고 볼 수 있고, 여기는 이제 이게 없어지면서 3x라고 볼 수 있으니까 결국 아, 2분의 3이구나. 얘 2분의 3이구나. 자, 얘도 똑같지. 아이고, limit 써야 되는데. limit를 쓰고, 자, 또 켤레 곱했다 치자. 요렇게. 자, 요렇게. 그럼 여기도 똑같이 자, 이렇게 해줘야겠지? 자, 그러면 자, 분모는 아이고, 이게 왜 이래? 으쌰. 요렇게 이동을 시키고, 자, 쟤는 x제곱 빼기, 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 되고, 분자 부분은 x 플러스 루트 x제곱 더하기 4x, 그럼 또 마이너스지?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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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마이너스 4x 플러스 1. 자, 이렇게. 그럼 여기 x제곱 사라지고, 사실 근데 쌤은 이거 이렇게 안 풀어. 이거 지금 너의 정석적인 거 지금 알려주려고 이렇게 푸는 거지. 쌤 이거 딱 보면 그냥 답이 나와, 사실. 자, 이제 그거에 관한 얘기는 또 나중에 다른 강의를 통해서 알려줄 거야. 4x 마이너스 1이고, 자, 요거는 x. 자, 루트 x제곱은 이거 x로 볼 수 있으니까 x랑 x. 이제 대장만 보는 거야, 대장만. 2x. 그죠? 얘도 쓸 필요 없지, 뭐. 지금 대장만 보는 건데. 자, 그래서 얘는 답이 2분의 1. 자, 얘 2분의 1. 그래서 두 개 더하면 2. 자, 이제 뭐 이렇게 푸는 거다, 이거지. 자, 뭐, 야, 이것도 똑같네, 뭐, 그치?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아우, 봐, 벌써 지금 하기가 싫다, 지금 쌤도, 그치? 응.
그냥 자, 요거는 그냥 생략할게. 그냥 요거는 생략하고, 지금 어차피 문제 거의 똑같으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 지금 두 번 한 거니까. <laughs> 이렇게 켤레를 곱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문제화 시킨다라는 거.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극한은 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한다. 뭐 그 정도. 얘는 준비를 하긴 했으나 아, 힘들다. <laughs> 되게 웃기지? 사실 얘는 답 보면 그냥 2분의 3이고 얘는 그냥 답 보면 그냥 2분의 1이고 얘는 그냥 답 보면 2야. 2고 얘는 답이 그냥 1이야. 자, 이렇게 쌤이 그냥 보자마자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일단 다음 강의 하는 거로 하고, 자, 지금 이 정석적으로 푸는 방법을 아는 것도 중요해. 그래서 이 강의를 이렇게 찍는 거니까, 자, 하여튼 요 방법도 잘 이제 챙겨주자 이거지. 자, 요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 자, 이렇게 해놓고 준비해놓고 <laughs> 안 풀어보긴 또 처음이네. 근데 아우, 이거 참 쓰기가 종이에 쓰는 것도 그런데 지금 컴퓨터에 쓰는 거는 어후, 되게 힘들다. 니네 뭐 쉬워 보이는 것 같지만 이게 그렇지 않아요, 이게. 자, 그럼 하여튼 요 강의는 여기까지 합시다.